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집합건물에서 형사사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 자, 법률적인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좀 계속 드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 여러분들 그 집합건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 뭐 호텔이든 오피스텔이든 상가든 주상복합이든 이런 곳은 구분 소유자들의 단체들로 이루어진 관리다. 그리고 거기에 입점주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법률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이 이 절차를 이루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아, 대체적으로 보면 이게 여러분들 집합 건물에 분쟁이 있는 곳들 있죠. 어, 그런데 특히 에, 몇몇 사람들이 에, 이렇게 집합 건물 자체를 민주적으로 공정하게, 그러면서 자산 가치를 높이면서도 관리비를 좀 줄어들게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는 경우에는 법률에 근거하지 않아서 대체적으로 그렇더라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주먹구구식으로 많이 한다는 겁니다. 어, 이게 왜 시골에 같은 데 보면 여러분들이 보면 어, 이게 그런 어떤 특정한 시골에 외진 곳에서 보면 어, 나이 드신 분 한 분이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오면서 경험한 그 인생 가치가 중요한 부분도 있는데 그것이 절대적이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의 생각만 가지고 어, 본인들이 해라는 대로 안 하면 그 마을에서 그 왕따 시켜서 어, 쫓겨나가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상부상조를 못하게끔 이렇게 막는다든지, 이런 사태가, 아, 저 비유가 적절한지는 모르겠지만 에, 그렇게 여러분들 집합 건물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다 보니까 아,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특히 제가 이렇게 집합 건물에서 여러분들이 관리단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서 음, 그 중에서도 관리인이나 관리위원, 어, 분들 또는 감사 이런 분들은 어, 꼭 집합건물 소유에 관한 법률뿐만 아니고 법 전체에 대해서 좀 잘 아시고 공정하게 이렇게 좀 진행을 하시고, 어, 봉사직이기 때문에 특히 더 여러분들이 법률을 좀 근거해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혹자는 여러분들 그 입점주 분들이나 소유자, 특히 이제 관리인이나 관리위원들께서 특히 더 그런 경우는 좀 문제가 있는데, 법을 너무 사랑하는 게 아니냐, 법대로 뭘 너무 법만 가지고 자꾸 이렇게 이야기하느냐 하는데 법에 있는 내용대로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그러면 어떻게 해라는 말인가요, 여러분들이? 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집합 건물의 자산이라는 것은 있죠. 특정한 그 사람들의 소유를 가지고 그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예를 들어서 빌딩을 갖다가 한 오 층짜리 빌딩을 제가 소유를 다 하고 있다면 내 마음대로 해도 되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물론 공개공지라든지 이런 부분은 또 이제 구청하고 또 협의를 해야 될 부분이 있지만, 건물 내부에 대해서는 용도 변경하고 이런 부분은 뭐, 어, 건축사하고 또 이제 컨설팅을 좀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지금 집합 건물은 구분 소유권으로 명확히 돼 있고, 이것은 집합건물 소유에 관한 법률에 에, 에, 근거해서, 그리고 민법이라든지 각종 우리가 공동주택관리법에 있는 관리 규정이라든지 이런 것에도 근거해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함부로 이렇게 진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은 꼭 좀, 어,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좀, 어, 좀 모두에 있는 인사 말씀은 좀 길었는데, 이제 형사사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 호텔입니다, 여러분들. 아, 연락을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제 이렇게 호텔에서 보면 운영사가 보통 시행사하고 운영사하고 많이 연관이 돼 있죠. 그렇죠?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잘하는 곳도 있고요. 어, 제대로 하는 곳도 있는데, 좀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이게 좀 제대로 돼 있, 제대로 하는 곳이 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에, 그 여러분들이 그 운영계약서 또는 임대차 계약서를 맺었을 거 아닙니까? 시행사하고 운영계약을 맺든 운영사하고 운영계약을 맺든. 어, 그런데 그 운영계약을 맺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월 임대료를 제대로, 어, 여러분들에게 지불하지 않았다든지 뭐 그런 부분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연체도 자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좀 운영도 제대로 하지 않고, 어, 운영은 하고는 있는데 제대로 하는 것도 있는데 이 매출을 어, 제대로 신고하지도 않고 여러분들에게 음, 수익금의 몇 퍼센트 준다든지 아니면 어, 월 정액으로 임대료를 준다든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 속이고 하는 경우가 꽤 있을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런 곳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그 호텔 같은 경우도 관리단을 어, 설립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관리단 설립하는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예, 그 운영사와의 계약서라든지 이런 부분 무효 사유가 좀 많댔죠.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도 음, 어떻게 절차를 맞춰서 가야 되는지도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어쨌든 제 말씀은 형사사건이기 때문에 그 호텔 이런 곳 있죠. 어, 이런 곳에서의 처음부터 이렇게 월 임대료를 뭐 안 준다든지 뭐 이런 부분이 또 주더라도 찔끔찔끔 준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문제점이 계속 이렇게 노출돼가 언제 돼, 좀 시간이 좀 지나다 보면 먹튀하고 나갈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도 벌어질 것 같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아마 있는 곳에 그런 곳들도 꽤 있을 겁니다. 그것 때문에 결국에 자, 소송 분쟁이 일어나고 하는데, 자, 이게 소유자 여러분들, 호텔이라든지 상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시행사가 아예 그걸 그 임대를 전체 해서 또 전대차 계약을 맺고 있는 데도 꽤 있으니까요. 소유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피해를 입었다라고 했을 때 형사사건을 진행하기 전에 꼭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첫째는 뭐냐면 여러분들 무턱대고 여러분들 변호사를 만나지 마시라는 겁니다. 무턱대고. 제가 변호사는 꼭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근데 무턱대고 만나지 마시라는 거예요. 변호사한테 가면 해결을 다 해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무턱대고 찾아가신다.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있잖아요. 우선은 그런 피해를 많이 입었으니까, 호텔을 예를 들면 피해를 많이 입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비상대책위원회든 뭐 어떤 어, 관리단 준비위원회든 뭐 추진위원회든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만들 거잖아요. 그러면 그런 분들끼리 모이신 다음에 뭐 밴드라든지 카페 이런 것들도 개설하고 이렇게 해서 어, 가상 공간에서 커뮤니케이션도 하고 화상회의도 좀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우선은 피해를 입은 분들이 예, 조직 단체를 좀 만드시라고요. 여러분들이 그 조직 단체를 만들었죠. 일단 만들어지고 나면 있죠. 그 다음 단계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부분은 조직 단체를 말씀드려 볼게요. 그걸 준비위원회 이렇게 할게요. 그냥 비상대책위원회 이것보다는 준비위원회라고 할게요. 좀, 좀 어감이 좀 약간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지? 다르니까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준비위원회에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 단계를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아, 이게 지금 민사사건과 형사사건을 딱 구별을 하셔가지고 일단 자료를, 자료를 철저하게 지금 모으시라는 겁니다. 자료를. 거기에 있는 준비위원회 계신 분들이, 예, 뭐 회장, 뭐 총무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자료를 철저하게 모으셔야 됩니다. 빅데이터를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모으고 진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우선은. 그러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잘 모르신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 좀 잘 아시는 분들, 거기 준비위원회 계신 분들한테 이야기해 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 뭐 저한테 연락을 많이 오시니까, 어, 문자로 일단 정중하게 여러분들이 어, 예약 신청을 하셔야 되겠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빅데이터를 철저하게 모아두시라는 겁니다. 첫째가 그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빅데이터를 철저하게 모아두셔가지고 차근차근 있죠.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부터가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데이터를 다 확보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 뭐 해야 되느냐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전략을 잘 짜야 된다고요. 그 누가 전략을 짜줘? 변호사가 전략을 짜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 그 이게 여러분들이 있는 호텔이든 상가든 주상복합이든 빌라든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집합 건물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안다고요. 그 환경이 어떤 상황인지, 어? 언제 준공을 했고 여러분들이 언제 수분양을 받았고 입점이 얼마 정도 되어져 있고 그 지하에는 지금 어떤 형태로 되어 있고 일 층, 이 층, 삼 층 이런 게 어떤 형태의 업종이 들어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사항들. 호텔이면 호텔이 어느 위치에 있고, 어? 관광단지 쪽에 있는지 없는지 여러 가지 사항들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잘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두 번째로 뭐라 했습니까? 두 번째로는 그러니까 전략을 먼저 미리 이렇게 딱 이렇게 짜시라고요. 전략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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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이렇게 그 짜는 단계를 여러분들 변호사한테 선뜻 찾아가 하는 거는 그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게 법률이라든지 이런 실무 경험이 없는 분들이 있죠. 대체적으로 그런 말합니다. 아유, 우리 뭐 이게 법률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전략을 빅데이터, 데이터를 미리 준비하고 이렇게 전략을 짜고 하는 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변호사한테 가야 된다. 이렇게 함부로 했다가는 문제 생긴다. 이렇게 하면서 변호사한테 선택 찾아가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그거 참 이렇게 하수가 하는 겁니다. 하수가. 그러니까 실무를 잘 모르셔가지고 아마 대부분이 처음이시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분들께서는 아마 그, 그 회사를 직접 많이 경영, 큰 회사들, 뭐 중소기업 이상에 있는 큰 회사들을 많이 경영을 해보신 분들은 그 아실 겁니다. 법무팀 따로 있어가지고 할 때 먼저 이렇게 데이터를 이렇게 먼저 작성하고 만들고, 이렇게 만든다기보다 모으고 그 다음에 전략을 구상하고 어, 기획을 다 한 다음에 변호사를 만나고 이런 거죠. 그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 그 부분 두 번째로는 뭐랬습니까, 여러분들? 기획을 여러분들 전략을 다 구상을 하시라는 겁니다. 전략 부분도 잘 안 되시면 그런 거는 별도로 그 연락을 많이 해주시는데 꼭 약간 문자로만 반드시 정중하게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어, 그렇게 전략을 다 세우고 난 다음에 있죠. 이게 철저하게 일 단계, 이 단계 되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삼 단계로 이제, 어, 변호사 분한테, 에, 바로 선임을, 아, 해야 될 경우가 있고요. 어떤 급박한 상황이면. 어떤 경우는 의견서부터 받고 난 다음에, 에, 우리가 꼭 필요한 부분 있죠. 전략을 다 세우고 빅데이터로 전략을 다 세우고 좀 애매한 부분만 의견서만 받는 경우도 있다고요. 그렇게 하셔도 된다고. 의견서를 철저하게 받고 한 군데 아니면 두 군데 정도에서 의견서를 받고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아, 이게 처음부터 토대가 다 마련된 다음에 이제 소송을 해야 될 부분 소송을 할 때 선임을 하고요. 변호사, 어, 또 형사사건도 마찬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형, 오늘은 형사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그냥 고소장을 직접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충분히 잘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어, 형사사건은 하셔도 되는데, 어, 형사사건을 할 때 있죠. 그 우리 개인적인 부분 말고 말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집합건물 관련돼서 아까 예를 들면 호텔 같으면은 뭐 사기죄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꽤 있겠죠. 어, 그런 부분. 아니 뭐 여러분들 뭐 그런 경우가 꽤 있는데, 어, 호텔이나 상가에서 그 시행사가 임대를 놓아서 전대차를 놓고 이러다 보면 나중에, 음, 기업에 대해 회생 신청이나 파산 신청까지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돈이 묶여가 돈도 못 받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 부분이, 예, 초기부터 이제 그런 설계를 해왔는지 안 했는지 이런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음, 이게, 이게 여러 가지 형사사건으로에서의 이게 어떤 죄에 해당되는 건지 하는 부분이 꽤 있거든요. 제가 여기 구체적인 말씀을 좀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그 자료를 모은 걸 바탕으로 해서 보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시고 난 다음에 고발장이나 고소장을 여러분들이 적, 적을 때도 그냥 이게 입증할 수 있는 또는 증거가 있는, 음? 이런 그 서류라든지 데이터라든지 이런 것도 없이 있죠. 그냥 추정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넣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가 무혐의를 대고 이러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그 여러분들의 준비위원회에 계신 분들 여러분들이 오히려 타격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고소장이나 고발장을 여러분들이 적을 때 있죠. 여러분들 마음대로 적으면 안 됩니다. 자, 형사사건이니까 고발장 또는 고소장은 왜 적느냐, 그, 그 말씀을 드릴게요. 본질적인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그걸 잘 아셔야 된다고. 고소장, 고발장은 있죠. 뭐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그 배 타고 가잖아요. 그렇죠? 배를 탈 때 이렇게 조 타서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방향. 방향으로 싹, 이거 오른쪽으로 틀면 오른쪽으로 싹 가죠. 왼쪽으로 틀면 왼쪽으로 또 가죠. 이렇게. 또는 운전석의 핸들입니다. 핸들. 방향을 잡아가 싹 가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이 고소장이나 고발장을 제대로 있죠. 여러분들이 방향을 잡아서 어, 입증할 수 있는 서류 탁탁탁탁 넣어가지고 딱 잡아주셔야, 그래야 경찰에서는 수사관님께서 그 방향에 맞추어서 사건을 수사를 철저하게 하신다고요. 물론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아니, 그렇게 했는데도 아이고 경찰들이 말, 말이야 청탁을 받은 청탁을 어? 청탁이 되었는지 뭐가 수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뭐 이런 부분도 뭐 있을 간혹 있을 수 있어요. 뭐 청탁이 뭐 대한민국에 안 이루어진다는 거는 뭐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게 좀 이상한 거죠. 뭐 경찰이든 검찰이든 판사들도 간혹 그런 경우 있죠. 어, 사실은 좀, 좀, 그, 조금 꽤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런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고소장 고발장은 그 방향이라고, 그 방향을 잘 잡아갔다. 예를 들어서 부산에서, 부산에서 지금 현재 이렇게 대구를 가자라고 해서 이렇게 고발장이나 고소장을 딱 적었다고요. 그런데 경찰 수사관이 청탁을 받았다고 하죠. 어? 근데 부산에서 대구 가야 되는데 부산에서 저기 어디로 가느냐면 광주로 가고 있다고 해봐요. 고소장 고발장하고 다르게 그거는 좀 문제 있는 거죠. 수사관이. 그쵸? 그럴 때는 그 수사관에 대해 이의 제기를 해야 되는 거지만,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분 고소장 고발장이 좀 중요하다는 겁니다. 형사사건에서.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부터 검찰의 권한보다는 어, 경찰의 권한이 막강해진 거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경찰에서 이 사건이 수사를 종결되고 이 사건이 이게 그 불기소다. 불기소해야 될 것 같다. 아, 기소를 안 하, 그 기소를, 아, 기소를 한다. 자, 다시 말할게요. 이거, 이것이 혐의가 있다. 혐의가 없다 해서, 어, 이 경, 검찰 쪽으로 송치를 해야 되겠다. 송치를 안 해도 되겠다 해서 송치나 불송치에 대해서 이제 판단을 경찰에서 다 해버린다고요, 지금. 예전에는 무조건 일단은 송치해서, 어, 검사 측에서 이것이 기소가 될 만하다, 기소가 아니다, 이런 걸 판단했는데 경찰에서 이제는 판단을 하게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이 고소장, 고발장을 제대로 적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경찰에서 철저하게 수사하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거기서 여러분들이 불송치로 여러분들이 돼버리면, 물론 이의신청을 할 수는 있지만 이의신청을 한다고 해서 거의 다시 될 가능성은 좀 쉽지는 않다고요. 뭐 검찰 쪽에 넘어가서 그 의견서는 보긴 하지만 쉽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특히 형사사건 같은 경우는 좀 꼭 아셔야 됩니다. 그, 그 과거에 경찰 출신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도 좀, 좀 아셔야 될 거는 이제 또 다른 사업을 하고 이랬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고소나 고발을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경험으로 가지고만 하면 안 된다고 지금 세상이 좀 많이 바뀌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꼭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은 개인적인 부분 말고 공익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호텔이든 뭐 이런 상가든 어디든 공익적으로 어떤 심각한 이렇게 우리 자산 가치에 문제 생기고 이게 그 초기부터 어 어떤 판을 짜서 그 건물을 장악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이라 하면 데이터를 처음에 잘 수집하고 전략을 잘 계획을 세운 다음에 바탕으로 해서 형사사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나름대로 일단은 아 이거는 어, 어떤 범죄에 속하고 이거는 어떤 범죄, 여러분 나름대로 적어보세요. 적어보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 입증 서류 넣고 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 그쵸? 최소한 여러분들이 변호사분한테, 그것도 형사의 전문적인 변호사분들한테 있죠. 의견서라도 먼저 받아보시라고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의견서. 처음 의견서라도 좀 받아보시라고요. 최소한 의견서라도 받아보시고, 어, 한 군데 아니면 두 군데 의견서를 받아봐서, 아, 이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그가 뭐냐면 이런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피해를 입고 이랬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만 보다 보면 이게 형사사건에서 이거는 이게 횡령이 아니고 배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다른 사건들이 될 수 있고 다른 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볼 때는 이게 무조건 횡령이라고 하고 요거는 배임이라고 하고, 음. 뭐 그렇게 이야기를 자주 하신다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만 자꾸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어떤 경우는 뭐 사기라고 하고 뭐 여러분들 마음대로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이 아니겠죠. 물론 여러분들 피해를 입었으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는 되는데 이렇게 제삼자가 객관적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세 번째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형사 전문 담당 변호사한테 의견서라도 최소한 받으시라고요. 아셨습니까? 그 선임을 하면 비용이 좀 비싸다고 한다. 비, 비용 때문에도 힘들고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좀 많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안에서 제가 말씀, 의견서는 그렇게 비용이 많이 비싸지는 않으니까 그렇게라도 하셔가지고 하시고요. 진행하시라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고소장도 여러분들 제대로 적어야 된다. 이 부분도 꼭 염두에 두시고 그렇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오늘 그 형사사건 지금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저번 주에도 보면 이렇게 억울하신 분들이 꽤 계셨는데, 에, 그 민사사건에서 이렇게 재산상 분쟁에 있어서 어, 억울한 상황이 벌어져서 결국에는 승소를 다 했는데 이제 형사사건으로 어떻게 진행하려고 하는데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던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목록을 이렇게 잘 이렇게 지금까지 있는 데이터를 잘 이렇게 작성을 해 보시라고 했거든요. 한번 목록을 잘 작성해서 딱딱딱딱 만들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략을 한번 잡아 보시라고 한 겁니다. 어, 그 전략을 몇 분들하고 같이, 같이 전략을 잡아 보신 다음에 이제 변호사한테 가셔가지고 형사사건을 진행을 해 보시라고 했고요.
호텔도 그런 경우, 호텔은 참 이렇게 꽤 많습니다. 호텔에서는. 어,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파산까지 된 그 호텔이나, 예, 이런 경우도 좀 있어가지고, 어, 그런 경우는 일단은 뭐 회생이나 파산되는 경우는 일단 정보를 공개 신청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일단 먼저 자료를 먼저 확보하는 단계부터 필요하죠. 그래서 자료 먼저 확보를 하시고 그 다음 단계를 뭘 해야 될지 이런 부분을 좀 진행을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저리 주저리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러분들이 집합 건물이라고 하는 것은 헌법과 법률을 기반으로 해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집합건물은 헌법과 법률을 기반으로 해서 있죠. 소유주와 입점주 분들이 모든 주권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헌법과 법률을 기준으로